안녕하세요, 김현수입니다. 지금 아침 식사를 맛있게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신안에 있는 송공항입니다. 목포 신안 연계해서 일주일 살기 프로그램이 있어요. 저는 지금 이 일주일 살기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 이틀째입니다. 제가 평택에 살고 있는데 평택에서 이곳까지는 운전만 거의 네 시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먼 거리인데 마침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목포 신안에서 일주일 정도 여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목포 신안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신안 섬티아고 순례길을 걸을 예정입니다. 이곳에서 대기점도까지 배를 타고 들어간 다음에 대기점도, 소기점도, 소악도, 진선, 딴섬까지 걸으면서 열두 개의 교회를 만날 예정입니다.
송공항에서 대기점도까지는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 배편이 네 편이 있습니다. 아침에 여섯 시 오십 분, 아홉 시 삼십 분, 오후에 열두 시 오십 분, 어, 세 시 삼십 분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아홉 시 삼십 분 배로 대기점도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차도 배에 선적해서 대기점도까지 갈 수 있습니다. 대기점도에 도착했습니다. 앞에 하얀색 건물이 보이고 있는데 저 건물이 열두 개의 기도처 중 첫 번째 기도처인 건강의 집, 베드로의 집입니다. 열두 개의 기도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평을 넘지 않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어, 두 평만 하더라도 혼자서 기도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종을 힘차게 치고서 섬티아고 순례길을 시작하겠습니다.
종을 치고서 대기점도 선착장을 출발합니다. 왼쪽에 대기점도 글씨가 보이고 가운데 지점에 하늘색 컨테이너가 보이는데요. 저곳이 자전거를 빌릴 수 있는 자전거 대여점입니다. 혹시라도 걷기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곳에서 자전거를 빌리시면 됩니다. 두 번째 안드레아 집입니다. 지붕 위하고 건물 앞에 고양이가 인상적인데요. 섬에 들쥐가 많아서 고양이를 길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섬에는 고양이가 많은데 고양이가 많은 것을 형상화해서 기도처에 녹여냈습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일기예보에는 어, 비로 예정되어 있었는데 예보하고는 정반대로 어, 날씨가 너무 좋고요. 어, 좋아도 어, <laughs> 너무 좋아서 어, 문제이기는 합니다. 세 번째 교회 그리움의 집 야고보를 보기 위해서는 어, 순례길에서 잠시 벗어나야만 합니다. 사백 미터 정도를 어, 걸어가야지만 야고보의 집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제 앞쪽에 야고보의 집이 보이고 있거든요. 야고보의 집을 보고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집은 동화 속에 나올 법한 작은 오두막인데요. 숲속의 요정이 금방이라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생명 평화의 집이고 다섯 번째는 행복의 집입니다. 행복의 집을 끝으로 대기점도를 벗어나서 소기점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점도에서 소기점도로 가는 방법은 특별한 길이 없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간조기에만 드러나는 노두길을 따라서 걸어가야만 합니다.
여섯 번째 집과 일곱 번째 집을 둘러보고 순례자의 섬 게스트하우스에 도착했습니다. 섬티아고를 일박 이일에 걸쳐서 걷거나 또는 물때가 맞지 않을 경우에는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목요일이거든요. 목요일에 휴일이라서 문을 닫았습니다. 이곳에서 점심을 먹고 커피 한잔 하려고 했는데 아, <laughs> 조금 아쉽습니다. 소기점도와 소악도를 연결하는 노도길 중간 지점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도 인상적인 기도처가 있습니다. 하얀 건물과 금빛돔이 돋보이는데요. 이 금빛돔은 신안에서 많이 나는 양파를 형상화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기쁨의 집인데요. 일명 마테오의 집으로 불립니다. 밀물 때에는 완전히 고립되고요. 썰물 때야만 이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열한 번째 사랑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는 바다를 바라보는 풍경이 상당히 멋집니다.
기도처 뒤로 벤치와 소나무, 더 뒤로 서해의 아름다운 바다 풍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빨리 열두 번째 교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섬티아고 순례길 마지막 목적지 열두 번째 지혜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어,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종을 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번째 지혜의 집에서 종을 치면서 섬티아고 십이사도 순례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가 있는 공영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어? <laughs> 웬 공영주차장 하실 텐데 저는 어제 안좌도에서 하루 민박을 했고요. 어, 민박집에는 주차장이 없어서 공영주차장을 이용했습니다. 안좌도 하면은 어, 어떤 여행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잘 어, 안좌도가 어, 뭐가 있지 하실 텐데 신안을 대표하는 여행지 하면 금방 퍼플섬 이렇게 나오실 것 같은데요. 바로 퍼플섬이 있는 곳이 안좌도입니다.
안좌도에서 지금 정면에 보이는 반월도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안좌도, 반월도, 그리고 반월도 옆에 있는 박지도를 목교로 연결한 것이 퍼플섬인데요. 그 이유는 이곳에 보라색 농작물과 꽃이 사계절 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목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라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오늘은 반월도에서 반월도를 한 바퀴 도는 트레킹을 해보려고 합니다.
섬 모양이 반달처럼 생겼다라고 하는 반월도로 넘어왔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곧바로 박지도로 가지 않고 해안 일주도로를 따라서 반월도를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총거리는 오 점 칠 킬로미터고요. 어, 보통 걸음으로 한 시간 삼십 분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저는 영상 촬영을 해야 돼서 두 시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해안 일주도로는 전동차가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전동차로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 시간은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반월도 해안도로는 한적하고 호적한 길입니다. 아름다운 서해의 바다를 보면서 걸을 수 있는데요. 특히나 해안도로 옆에 어, 지금 녹색의 풀들이 보이잖아요. 이것이 버들마 편초입니다. 지금은 어, 녹색인데 이 주 후에는 아주 예쁘게 필 거거든요.
오동나무 터널 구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울창하게 그리고 길게 늘어진 오동나무 터널 구간은 여기에서 처음 봅니다. 오동나무는 오월하고 유월에는 꽃이 보라색하고 하얀색이 섞여서 아주 예쁘게 피고요. 가을에는 이 잎이 노랗게 물들거든요. 가을에 이 해안도로를 걸어야 할 이유가 또 한 가지 생겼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추 따시던 아주머니께서 아, 제가 너무 지쳐 보였는지 가지를 주셨습니다. 아, 이 가지 어, 그냥 먹어도 굉장히 단맛이 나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오히려 가지 아주 싱싱한 거는 어, 삶아서 요리한 거보다는 이렇게 그냥 생으로 먹는 게 더 맛있습니다.
반월도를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예상대로 두 시간 정도 걸렸고요. 여기 둘레길은 가을에 꼭 한번 와보십시오. 보라색 버들마 편초가 해안가에 정말 멋있게 피거든요. 지금 보시는 보랏빛 향기 정원처럼 너무나도 예쁜 보라색으로 어, 색칠해져 있는 해안가를 걸을 수 있으니까요. 가을에 꼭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지도에서 안좌도로 나왔습니다. 저는 주차장에서 시작을 해서 반월도, 반월도 해안도로를 걷고 박지도를 거쳐서 이곳까지 오는데 네 시간이 걸렸습니다. 반월도 해안도로를 걷지 않았으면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이면 충분히 걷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여기가 끝이 아니고 이곳에서 십 분 정도를 더 걸어야지만 주차장까지 갈 수 있습니다.
동산 전체가 황금색으로 칠해져 있는데요. 저 황금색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곳은 아직 오픈하지 않은 여행지입니다. 제가 이번에 아마도 처음으로 오픈하는 여행 장소인데요. 오늘이 칠월 이십팔일이거든요. 어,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오픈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퍼플섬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이곳 주소는 신안군 팔금면 원산리 오백삼십이 다시 오 번지입니다. 이 주소로 가시면은 주차장이 있고요. 어, 주차장에서 오 분 정도 걸으시면은 지금, 어, 노랗게 칠해진 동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노랗게 보이는 것은 황금사철나무인데요. 황금사철나무가 완벽하게, 어, 노랗게 물들면 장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동산 뒤편으로 지금 벼가 무르익고 있어요. 가을에 벼까지 노랗게 익으면 정말로 멋진, 어, 노란 옐로우의 섬이 탄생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곳 기억해 두십시오.
신안군 마지막 여행지는 제일 호 신안국립정원인 천사섬 분재정원입니다.
천사섬 분재정원은 겨울과 이른 봄 애기동백으로 유명한데요. 애기동백 외에도 분재정원답게 야외에서는 소나무 분재가, 실내에서는 특별전으로 열리는 다양한 나무들의 분재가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애기동백도 좋고 소나무 분재도 좋은데 개인적으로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길은 바로 측백나무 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게 측백나무가 들어서 있고요. 마치 유럽의 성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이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멋진 인생사진 건질 수 있습니다. 분재정원 옆 북카페 겸 저녁노을 미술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침 자산어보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전시회를 잠시 둘러본 다음에 전시관 한켠에서 물고기 프로타주를 하는 곳이 있어서 물고기 프로타주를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결과는 어떨까요? 결과는 이렇습니다. 괜찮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곳에서 물고기 프로타주 해보십시오. 미술관에 있는 북카페를 들렸습니다. 북카페 한쪽에는 책이 꽂혀 있고요. 왼쪽에는 대형 유리창이 있어서 이 유리창을 통해서 신안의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요. 야외에서 바라보는 신안의 바다 풍경이 정말로 멋집니다. 이곳은 무인 카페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면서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어, 구경하면서 신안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목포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목포 신안 일주일 살기는 목포문화재단에서 신청하는 것이 좀 더 편리합니다. 목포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클릭하겠습니다. 목포문화재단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목포 신안 일주일 살기 팝업창이 있습니다. 팝업창을 클릭해서 보다 자세한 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Golden Hour 로맨틱 목포 신안 일주일 살기 사 회차 오 회차 참가자 모집 공고가 있고요. 현재 모집 기간은 팔월 십일부터 팔월 삼십일일, 사 회차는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칠일, 오 회차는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이십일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사 차, 오 차 참가자 모집 공고 에이치더블유 파일을 내려받으셔야지만 자세히 볼 수 있고 신청서도 여기에 있습니다. 숙박비 지원은 목포 어, 일 박 육만 원까지고요. 신안은 일 박 오만 원까지입니다. 체험비 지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포는 어, 팀별로 일 일 이만 원까지 지원해주고요. 신안은 하루 일 점 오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모집 공고 뒤쪽에 참가 신청서가 있는데요. 참가 신청서는 한 장이 아니라 여러 장 있습니다. 여러 장을 작성하셔서 이메일로 접수해 주시면 되고요. 참가 신청서를 작성하실 때 첫 번째 참가 신청서에 지원 동기가 있거든요. 이 지원 동기에 김영수 티비를 보고 신청했다라고 어, 해주시고, 그리고 어, 목포 신안 일주일 살기에 선택이 되시면 아, 제가 어, 보라색 티셔츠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팀당 두 명까지 제가 보라색 티셔츠를 드릴 예정이고요. 이 티셔츠는 퍼플섬을 방문하실 때 입거나 갖고 가시면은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목포 신안 일주일 살기 프로그램은 구월 일일 날 발표가 나거든요. 구월 일일 발표 이후에 제 동영상 밑에 있는 어, 댓글에 참가 신청이 되었다라고 알려주시면 제가 어, 티셔츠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드릴 수는 없고요. 선착순 열 명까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목포 신안 일주일 살기 프로그램에 신청하셔서 여행 경비를 지원받아서 목포 신안을 여행해 보십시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목포문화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십시오.